음, 엄마랑 저녁을 먹고 들어가려고 엄마가 이쪽으로 오실 거예요. 아, 나 붙임머리가 너무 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한 여기 정도까지 길게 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네 먹는 거로 먹으면 되지, 그지?
이거랑 시금치?
찍어 먹어. 음, 맛있다. 음.
머리 붙이고 싶다. 이 정도. 마스크는 하고. 어, 엄마야. 아, 또 발이 삐끗했어. 오늘은 이거 택배를 보낼 게 있어가지고 편의점에 들렀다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콜드브루 있어요?
네.
이, 이거, 이거 말고 다른 거 있어요? 이거 두 개 주세요.
예. 누구, 누구 필요하세요? 정국?
저는 귀요, 귀, 귀.
네? 아, 맞아.
<laughs>
그때도 개코 사신 것 같은데? 개코?
맞아요.
네. 항상 개코 가지고 다녀야 되겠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안녕. 너 왔어? 음, 만져도 돼, 내가? 아, 싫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 오랜만에 오즈모 포켓투를 들고 나가요. 바빠가지고 일찍 어제 늦게 퇴근했지만 오늘도 일찍 출근합니다. 이거 신발은 여러분 크록스, 제가 여름 내내 주구장창 열심히 신고 다니는 그 베이지색 크록스 있잖아요. 이거 똑같은 건데 이거 너무 편해서 하나 까만색으로 더 샀어요. 이제 가을이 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가을에도 저는 샌들을 잘 신어가지고 이거 하나 똑같은 걸로 하나 더 샀습니다.
키야.
지금 야근하는 중인데 배가 고파져서 편의점에 잠깐 갔다 오려고요.
야, 너도 있었구나. 뭐야? 둘이 친해? 너 내가 저번에 간식 줬지? 어. 애플워치도 충전을 못했어요. 그리고 아이패드도 충전을 못하고. 오늘은 머리를 붙이러 갑니다. 토요일인데 머리 붙이고 회사로 일을 하러 가야 돼요. 그래서 아이패드까지 챙겼고요. 저의 중단발은 당분간 안녕. 머리 붙이러 갑니다. 십팔 인치라는 게 근데 어느 정도 오는 거예요? 붙였을 때?
거의 한 갈비뼈 정도? 카키 브라운 색깔로 들어가시게 되실 거고요. 색상 추가 비용이 따로 들어가세요.
네.
이 분 안에 끝나실 거예요.
네.
너무 힘드시죠? <laughs>
머리숱이 거의 세 배가 된 것 같아요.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브러쉬가 이런 브러쉬인데 웨이브도 잘 넣고 다니세요.
네. 네. <laughs> 아, 안 해봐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뒤에 모습 찍어드릴까요?
어, 네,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어. 뭐야. 어색해.
Yeah, we'll be missing you. I know we're still living life after this.
아니, 가발 썼냐고.
가발 쓴 게 아니라 여기 머리카락에 붙인 거예요.
머리 감으면 다 떨어지잖아.
아니, 여기 이렇게 다 꼬아가지고 안 떨어져.
아니, 감, 감으면 안 떨어진다고?
안 떨어진다고요. 머리를 막 이렇게 못 감지. 말리는 아니, 머리를 벅벅 비비면 안 된대.
그렇게 못 감고 어떻게 감어, 그럼?
긴 머리. 헤헤. 아, 너 나온다. 쟤 앉아있는 것 봐.
여기 올려놔?
음, 어, 간식 못 샀는데. 이리야. 아, 이리 와.
아, 이쁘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쁘다.
이거 봐, 놓았어.
음, 대박. 아유, 이쁘다. 아, 맨날 도망가, 왜.
아, 표정 봐. 귀여워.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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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배 만지는 거 원래 싫어한대, 고양이들이.
아, 진짜? 얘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이뻐, 너?
아, 귀여워. 알겠다. 아, 귀여워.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너무 귀여워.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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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생일 이벤트 카페에 왔어요. 가자. 가자. 아크릴 세트 있나요?
어, 네. 지금 가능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귀여워.
아니,
보다나 고데기를 샀는데 생각보다 택배가 빨리 와가지고 이거를 지금 좀 뜯어볼게요. 제가 붙임머리 한 날, 처음 한 날 받은 웨이브랑은 굉장히 다르죠. <laughs> 지금 붙임머리를 한 지 어, 일주일 됐거든요. 붙임머리를 왜 했는지, 그리고 뭐 어떤 길을 붙였는지, 가격이나 뭐 이런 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붙임머리를 처음 해봤거든요. 사실 한 육 개월 전쯤부터 계속 이 붙임머리를 하고 싶었어요. 머리가 되게 머리 길이가 막 이렇게 어중간하다 보니까 묶어도 이상하고 풀러도 이상하고, 특히나 또 저는 탈색, 염색을 엄청 자주 했어가지고 머릿결이 되게 안 좋았어요. 엄청 막 부스스하니까 머리를 풀르면 막 이렇게 막 사자처럼 되고 이래서 붙임머리를 하고 싶었는데 붙임머리를 절대 하지 말라는 막 그런 영상들을 몇 개 보고 나니까 또 마음이 사라지는 거예요, 하고 싶은 마음이. 그래서 잠깐 사그라들었다가 그래도 이게 너무 해보고 싶은 거죠. 그래가지고 후회를 해도 한번 해보고 후회를 하자 해서 급하게 또 마음이 바뀌기 전에 붙임머리를 예약을 해서 받고 왔어요. 근데 제가 이 붙임머리 샵도 되게 많잖아요. 최종 후보는 세 군데였는데 에드비랑 그리고 이퀄 다이아몬드, 프리티 살롱 이렇게 세 군데였어요. 근데 그냥 좀 끌리는 곳으로 예약을 했고, 그리고 에드비는 홍대점이 또 있어가지고 저희 집에서 그나마 좀 가까워서 에드비를 선택을 하게 됐어요. 제가 붙인 머리 길이는 참고로 저 키는 백육십육 정도 되고요. 이게 십팔 인치를 붙인 거거든요. 그래서 길이가 한, 이건 지금 웨이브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웨이브가 좀 들어가도 한 가슴선 조금 아래로 내려오거든요. 이 웨이브를 쫙 피면은 한 이 정도 거의 허리까지 머리 길이가 와요. 처음에는 이거를 십육 인치를 붙일 생각이었는데 너무 길면은 또 불편하고 이럴까봐 그래서 십육 인치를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지금 제가 붙인 이 컬러가 탈색모예요. 탈색이랑 염색을 거친 그런 특수 컬러거든요. 근데 이 컬러는 십육 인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 머리 색깔에 맞는 컬러를 붙이려다 보니까 요거를 선택했고, 얘는 십팔 인치, 저는 십팔 인치를 붙였어요. 컬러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탈색이랑 염색을 거친 특수 컬러라서 카키 브라운 컬러거든요. 저는 셀프 탈색 염색을 해가지고 엄청 고른 색깔은 아닌데 막상 붙이고 나니까 그렇게 막 크게 이질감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수 컬러는 오만 원 비용이 추가가 됐고요. 이게 머리가 더 짧을수록 그리고 숱이 많을수록 더 숱 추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머리는 그렇게 막 짧은 편은 아니었는데 제 머리 숱이 원래 좀 많다 보니까 숱 추가를 많이 해가지고 그것도 추가 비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결제한 그 영수증, 저 이거 내가 결제한 영수증 보여드리려고 안 버리고 갖고 있었는데 제가 총 얼마를 결제를 했냐면요. 사십칠만 팔천 원에 예약금이 오만 원이 있었거든요. 오십이만 팔천 원. 근데 여러분 여기는 제가 그 빗을 또 따로 샀거든요. 여기 에드비에서 판매하는 이 붙임머리 전용 빗이라고, 이거는 만 오천 원이에요. 순수 이제 붙임머리 가격만 하면은 오십일만 삼천 원. 붙임머리 너무 비싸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가격은 오십일만 삼천 원 들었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숱이 많이 없거나 그리고 이렇게 특수 컬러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좀 더 내려가겠죠? 한 사십만 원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은 이 정도가 나왔고, 제가 붙임머리를 한 지 지금 일주일이 됐잖아요. 일주일간의 이제 후기를 좀 얘기를 해보자면 하고 나서 한 삼 일? 까지는 조금 불편했어요. 이게 숱도 워낙 많고 머리에 이렇게 막 달, 무거운 그 모발이 달려있다 보니까 무거워서 막 목도 좀 아픈 것 같고 두피도 땡기고, 특히나 여기 뒷부분 이쪽에 머리 아래쪽에 이런 요것들이 조금 땡겨가지고 여기랑 귀 뒤 이쪽 부분이 저는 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삼 일째까지 조금 그러길래 이거 계속 이렇게 지속되면 어떡하지? 조금 걱정을 했는데 제가 이제 한 사 일째부터 좀 괜찮더라고요. 아픈 것도 별로 없고 잘 때도 좀 그래도 뭐 걸리는 느낌이 좀 들긴 하지만 잘 때도 되게 불편 없이 잘 자고, 이제는 약간 뭐가 달려있다는 느낌조차 잘 안 들 정도로 그냥 편하게 지내고 있어요. 장점은 머리가 길어져서 마음에 든다. 웨이브도 막 넣을 수 있고 예쁘게 이렇게 따을 수도 있고, 장점은 예쁘다. 근데 이제 단점이 훨씬 많기는 해요. 두피도 땡기고 잘 때도 좀 불편하고 머리 감는 거 말리는 거 진짜 오래 걸리고요. 또 샴푸 트리트먼트가 한 두 배 이상은 들어가고요. 이거 머리를 감을 때 그냥 바로 샴푸를 하지 말고 두피 빼고 이 부분에는 트리트먼트를 먼저 발라주고 샴푸를 하고 다시 또 트리트먼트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고 양도 많이 들고 그냥 쭉 생, 생머리를 하고 다니면 조금 산발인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웨이브를 꼭 넣고 다니는데 아침에는 시간이 없으면 또 못하고 나가니까 저는 밤에 머리를 감고 아예 웨이브를 넣고 자거든요. 그렇게 해도 다음날 좀 웨이브가 유지가 되긴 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단점이 더 많긴 한데 지금 일주일 된 어, 이 시점에서 개인적으로는 엄청 음, 만족스럽고요. 후회하는 거는 전혀 없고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이게 원래 제가 어, 전체 이렇게 붙임머리를 한 다음에 조금 톤 다운을 시키려고 이렇게 또 셀프 염색약까지 사놨어요. 지금 이 붙인 머리가 제 머리랑도 잘 어울리기도 하고 당장 이거를 전체 염색해서 어둡게 하기에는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직은 염색을 하지 않고 조금 더 지낼 생각이고요. 티가 잘 안 나요. 막 친구들도 물어보는데 머리들이 붙여져 있거든요. 여기 머리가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 붙임머리를 하면은 되게 티가 많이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처음 해봤는데 진짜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그래서 제가 시킨 이 보다나 고데기, 집에 고데기가 하나 있긴 한데 그게 너무 오래되고 얇아가지고 저는 삼십육 밀리미터를 시켰거든요. 이게 여러분 보다나 그 봉고데기가 색깔이 되게 많잖아요. 제가 또 보라색을 좋아해가지고 보라색을 살까 했는데 아이보리 컬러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깔끔하게 그냥 아이보리를 살까 해서 아이보리를 사봤어요.
오, 보다나 봉고데기는 처음 써봐. 어, 예쁘다. 여기 여러분 보시면 살짝 펄이 들어가 있어요. 펄 들어간 거 보이시죠? 삼십육 밀리미터가 생각보다는 좀 얇긴 한데 집에 굴러다니던 고데기보다는 조금 두꺼워요. 얘는 삼십이 밀리미터인가 봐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지금 아침에 이거 웨이브를 넣은 머리인데 이걸로 지금 한번 해보려고요. 이렇게 긴 머리는 해본 적이 없어요. 한 백, 백육십? 우선 백칠십. 백칠십에 맞춰서 지금 머리에 살짝 웨이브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여기에다가 좀 해볼게요. 머리 풀린 곳을 찾아서 한번 넣어볼까? 열이 금방 올라온다. 아이보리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아, 집에 있는 것보다 확실히 부드럽다. 음, 뜨거워! 이 정도? 약간 사십 밀리미터도 사고 싶은데. 어, 뜨거워. 조심하세요, 여러분. 고데기 할 때 손 조심하세요. 다음에 머리를 감고 생머리에서 이 보다나 고데기를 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